자, 이번 수업에서는 가상 스위치 관리자에서 들어가서 폐쇄망 스위치를 만들고 컴퓨터 이름을 변경하고 따로 이제 IP를, 고정 IP를 넣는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가상 스위치 관리자 클릭합니다. 전에 만든 걸 이름을 변경하고 인터넷 적용합니다. 새 가상 네트워크 스위치 클릭하고 다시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외부는 인터넷망, 내부는 가상 머신끼리 통신하는 용도, 개인은 이제 따로 이제 내가 망을 새로 만들어서 테스트용을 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 개인용을 사용합니다. 새 가상 스위치 만들기 클릭합니다. 개인 클릭하고 폐쇄망 입력하고 적용, 확인 입력합니다. 자, 이제 가상머신 안에 들어가서 로컬 서버, 컴퓨터 이름, 앞에 만든 컴퓨터 이름 변경해 줘야겠죠. 서버 이름을 dvdc1 입력하고 확인, 확인 누릅니다. 닫기 클릭, 다시 시작. 그리고 이제 가상머신의 네트워크가 인터넷 망이어서 변경해 줘야 합니다. 설정, 네트워크 어댑터, 폐쇄망, 적용, 확인, 패스워드 입력합니다. 로컬 서버 하면 컴퓨터 이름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변경되어 있죠, 네트워크가. 네, 우측 하단에 보면은 이제 인터넷이 연결 안 돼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IP를, 고정 IP를 넣기 위해서 이더넷 옆에 클릭합니다. 우클릭하고 속성 하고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4 더블 클릭합니다. 12 198.0.10 입력합니다. 게이트웨이는 없어도 되고요. 네, 이제 자기 자신의 IP를 넣습니다. 확인, 확인. 네, 이상으로 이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